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미래에 대한 과감한 실험과 도전을 통해 미디어 산업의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학부 내에 미디어 아울렛이라는 방송사와 광고회사를 만들어 현장 실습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여기서 만들어진 다양한 콘텐츠가 모카라는 인터넷 방송을 통해 전 세계로 송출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희 동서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만의 장점은요. 첫 번째로 현장과 똑같은 장비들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디에스엘알이나 그리고 현장에 사용하는 캠코더, 그리고 엔엑스 파이브 뭐 이런 실습 장비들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것을 자유롭게 대여해주는 것도 저희 학교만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미디어 아울렛은 마치 회사를 다니는 것처럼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고 유통시키는 전 과정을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졸업 후에 취업을 하더라도 현장에 가서 바로 적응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는 곳입니다.
삼 학년 이 학기 때 미디어 아울렛이라는 회사로 발령을 받게 됩니다. 미디어 아울렛은 스물네 시간 동안 자유 개방을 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드나들면서 회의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현장 중심으로 학습을 할 수 있다는 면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미디어 아울렛은 저에게 놀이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영상이라는 좀 장난감을 가지고 재밌게 놀 수 있는, 정말 부담 없이 창의적인 모든 것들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놀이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세계 최고의 미디어 인재 양성을 목표로 아름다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겠습니다.